안녕하세요. 호피 원피스가 이게 엄청 시원하고 백이십 도 입을 수 있거든요. 내한테는 옷이 큰데 이렇게 인견 레이온 원단이라서 원단도 좋고요. 사이즈도 좋고 이 디자인으로 땡땡이도 있는데 내일 땡땡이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옷 사이즈가 적어서 못 입으시는 분들은 이런 거 사 입으면 엄청 좋으세요. 이렇게 벌렁벌렁하고요. 구김도 잘 안 가고 시원하고, 이거 끝나면 바로 이런 거 하나, 가디건 이런 거 하나 걸쳐줘도 되고요. 이것도 사이즈가 엄청 크거든요. 이렇게 빅 사이즈고 여기 포켓 주머니 있고요. 이 뒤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이 원피스도 많이 나가요. 이것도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 약간 배색이 돼 있어서 색다른 맛이 있고요. 입은 듯 안 입은 듯 이런 가디건 망사거든요. 일제 원단 망사라서 원단이 참 좋아요. 찹찹하고 이렇게 걸쳐주면 되고, 또 여기 다 보석이 이렇게 쫙 보석이 달려 있어서 이 목 닿는 부분이 찹찹해서 좋아요. 쭉쭉 늘어나는 거니까 안 입은 것처럼 가볍고 이렇게 입어도 되고요. 이 원피스도 너무 예뻐요. 이것도 망사로 돼 있어갖고 아염이 이렇게 찍혀 있고 이렇게 이것도 이것도 허리 라인이 살짝 들어가서 이것도 팔팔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어요. 이렇게 팔도 짧지도 않고 이렇게 팔꿈치까지 딱 오고요. 제가 일 미터 육십인데 키가 자그마한 사람들 입어도 이쁘고요. 이렇게 이 원단 너무 좋아요. 쭉쭉 늘어나고 이거 예쁘고요. 요거 하나 사놓으면은 어디 바지 위에도 이쁘고 그냥 반팔 나시 원피스에도 이쁘고 이렇게 하나 걸쳐주면 가격도 싸고 이뻐. 이거 이렇게 걸쳐줘도 되고, 하얀 가디건이 있으면 하얀 가디건 걸쳐줘도 이쁜데 하얀 가디건이 없네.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벌써 검, 검정색, 요색, 핑크색 여러 가지로 있는데 다 나가고 이제 흰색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이 디자인이 작품이에요. 이렇게 여기는 실크, 실크 시폰인데 시폰이 너무 좋아요. 여기 원피스가 하나 더 있고, 요거는 시폰으로 그냥 멋스럽게 이렇게 날개처럼 이렇게. 이 디자인이 되게 반응이 좋은데 검정색이 제일 많이 나가고요. 흰색은 뭐 깨끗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흰색 주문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뭐 마음에 드시는 분들 사입으세요. 아유 이뻐, 아유 이뻐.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 색하고 핑크, 핑크 있고 흰색, 흰색하고 흰색도 너무 예쁘죠. 이거 두 가지밖에 안 남았어요. 소라색은 이제 없고. 요거.